네, 오프닝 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김기성 앵커가 꼽은 이슈인 함께할 텐데요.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는요. 간밤에 미국 증시 뭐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일 퍼센트대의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국채금리도 올랐고 기술주도 올랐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우선 말씀 들어볼까요?
네, 일반적으로 국채금리가 오르면은 기술주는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연내 테이퍼링이 확실시됐던 게 지난달 말이었고 그때 국채금리는 일 점 삼일 퍼센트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가 급등세를 보여가지고 지금 현재 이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데 그 과정에서 나스닥 지수는 계속 빠져왔던 겁니다. 그런데 간밤에 볼 것 같으면은 전일 종가는 일 점 사팔이었고 장중에는 일 점 오사까지 올라갔다가 장막판에는 일 점 오이팔 정도에 그쳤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국채금리도 오르고 나스닥 주가도 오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 얘기를 쭉 종합을 해보면은 아무래도 일단은 저가 매수, 반발 매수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다만 국채금리가 지금 현재 일 점 사육 퍼센트에서 일 점 오사 퍼센트 사이에 묶여있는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을 이탈을 한다든지 또 이탈을 해서 올 들어 최고치가 일 점 칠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 점 칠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역시 기술주 나스닥에는 상당한 악재가 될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당분간은 국채금리의 동향에 좀 주목을 해봐라 이렇게 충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미국의 소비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앵커님 어떻게 보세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이에스엠 지-, 어, 서비스업 지수가 발표가 됐죠. 전달에 육십일 점 칠이었고 예측치는 육십쯤 되지 않겠냐 이렇게 봤는데 육십일 점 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그 병목, 공급망의 병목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델타 변이의 확산이라든지 하는 것 때문에 소비, 서비스 업종이 좀 위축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안심을 시키는 그런 지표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 미국의 팔월 달 무역 수지가 나왔는데 무역 수지가 최대폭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뭔가 하면 미국이 무역수지 적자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상품 수입을 많이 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만큼 소비가 늘었다는 얘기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적에 무역수지가 늘어났다는 것은 공급망 병목 현상에도 불구하고 역시 소비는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거 아니냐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기대를 걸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지금의 글로벌 경제 상황을 두고 뭐 퍼펙트 스톰이다라고 얘기도 나오고 있고 복합적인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요인들이 있는지 좀 하나씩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네 가지를 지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공급망 병목 현상, 물류난이 있고요. 그리고 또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고, 중국의 전력난, 그리고 어, 저 동남아시아의 델타 변이 확산에 따른 생산 차질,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물류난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은 상하이의 그 컨테이너 운임 지수 있지 않습니까?
네.
해운 운임을 갖다가 대표하는 그런 지표인데 이 지표를 볼 것 같으면은 작년 초 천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올 팔월과 구월에 사천을 넘어섰고 지금 현재는 사천육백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숫자로 말씀을 드리니까 아마 귀에 안 들어오실 텐데 운임을 갖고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천 달러 정도 했던 그 컨테이너 운임이 어느 정도 올랐는가 하면은 올해 초에는 사천 달러 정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다, 그러다가 어, 오월 달에는 한 칠천 달러 정도로 올라갔고 지금은 만 달러 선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다섯 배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당장 좀 빨리 싣겠다 그러면은 만 오천 달러까지 내야 된다 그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부담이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물류가 이게 빨리빨리 처리가 안 되니까 창고의 보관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대략 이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이틀 내지 삼 일 정도 있다가 배에 실었는데 지금은 그 기간이 이, 삼 주 정도로 늘어났다 그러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장치 비용, 그러니까 창고에 넣어놓는 비용이 기업들 부담 아닙니까?
그럼요.
그만큼 말하자면 이 물류난에서 오는 기업들의 부담이 굉장히 커져 있고 이게 결국은 소비자 가격에 전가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까 뭐 네 가지를 짚어주셨는데 그중에 두 번째가 바로 뭐 원자재 가격 급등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원자재 가격 그러면 제일 문제가 에너지 가격이죠. 잘 아시겠지만 뭐 석유 같은 경우 원유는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지금 현재 이천십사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간밤에 칠십구 달러에 접근을 했지 않습니까?
네.
뿐만 아니고 석탄도 뭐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또 여기에다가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서 이 에너지 가격이 오른다는 것 자체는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큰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블룸버그가 집계하는 원자재 현물 가격 지수가 있습니다. 이 지수를 볼 것 같으면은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스물세 개 품목으로 돼 있는데 이 품목을 보면은 제일 많이 오른 게 일단은 천연가스고요. 그 밖에 뭐 석유, 석탄도 올랐고 다른 금속들도 많이 오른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 구리 뭐 이런 것들이 공급 부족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네.
또 이 농산물 쪽도 상당히 올랐습니다. 농산물이 올라간 이유는 물론 이, 이 공급망 부족 현상, 그러니까 물류의 문제도 있긴 하겠지만은 기후 변화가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걸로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올랐는가 하면은 커피가 오십육 퍼센트, 설탕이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면화가 삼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결국은 이 앞으로 소비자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쳐서 인플레의 요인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문제는 뭔가 하면은 이렇게 물가가 좀 오르더라도 소비가 살아나고 경제가 제대로 돌아간다면은 금리를 좀 올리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된다면은 결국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그럼요.
이런 걱정들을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반론도 있습니다. 좀 일시적인 걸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아무래도 석탄 같은 경우는 중국의 전력난하고 연결이 돼 있고 또 중국이 호주 석탄을 수입하기로 한 걸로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에다 또 달러화가 앞으로 강세로 갈 거 아닙니까? 테이퍼링을 하게 되면 결국 달러화가 강세로 가게 되면 달러화 표시 원자재 가격은 떨어질 거다. 아, 이런 부분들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기상이변에 따른 농작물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장기적으로 상당한 부담이 될 걸로 이렇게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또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의 전력난이었습니다. 근데 또 뭐 이 또한 또 만만치 않은 충격이 우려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전력난을 이렇게 봐야 됩니다. 중국 내부적으로 뭐 신호등이 꺼지고 상점에서 촛불을 켜놓고 장사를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불편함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늘 중국을 얘기할 때 세계 공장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네.
이런 차원에서 볼 적에 중국에서 제대로 물건이 생산이 안 된다. 그러니까 생산이 안 된다는 얘기는 공급이 딸린다는 얘기고 공급이 딸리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이런 측면에서 중국의 전력난이 상당히 세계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큰 걸로 이렇게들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뭐 동남아의 델타변이 확산은 사실은 더 큰 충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동남아 그러면은 뭐 중국에 이어서 제이의 세계 공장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요. 네, 뭐 베트남부터 해서 그죠?
그 코로나 사태 초기에 와이어링 하네스라는 이 전선 묶음, 자동차 부품 중에 하나였죠.
네. 네.
이게 중국에서 생산이 안 되니까 전 세계 자동차 공장들이 멈춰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동남아라는 지역이 어떤 곳인가 하면 우선 반도체만 놓고 보면은 칩을 만들고 난 뒤에 후공정, 패키징이라든지 하는 이 부분을 많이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차량용 반도체를 비롯해서 모든 반도체들의 공급이 차질을 빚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아이티 부품들도 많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부품들 하나가 부족하게 되면 제품 전체가 생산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공급에 차질을 빚게 되고 물가가 올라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가장 대목 그러면 연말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중국 같으면은 광군제가 있고 미국은 블랙 프라이데이, 그러니까 십일월 넷째 주 금요일을 갖다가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는데 이때가 가장 하이 시즌, 소비가 가장 왕성한 시즌인데 예를 들어 하나만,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크리스마스 때 쓰는 완구라든지 장식품들 있죠.
음. 네.
추리라든지 하는 이거의 팔십 퍼센트가 어디서 생산이 되는가 하면 중국에서 생산이 됩니다.
네. 아.
그렇다면은 결국은 연말에 어떤 소비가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갖다가 무산시키는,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는 걸 갖다가 발목을 잡는 그런 결과가 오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어, 일단은 또 뭐 두 번째 이슈까지 좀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이슈도 좀 말씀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들 저희가 계속해서 전해드렸던 헝다 이슈 잘 알고 계시겠죠? 어, 이제는 헝다에 이어서 또 다른 부동산, 아, 부동산 업체가 또 디폴트에 빠졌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중국 이름으로 환양옌이라는 회사고요.
네.
판타지아 홀딩스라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그다지 큰 회사는 아닙니다. 수주 기준으로 해가지고 헝다가 이 위였지 않습니까?
네.
이 회사는 한 육십 위쯤 된다 그럽니다.
아.
그런데 지금 현재 어제 만기가 돌아온 달러 채권 이억, 이억 달러 정도, 그리고 또 위안화 채권 한 칠억 위안 정도 해가지고 대략 한 삼천육백억 원어치 정도의 채권이 만기가 돌아왔는데 이걸 갖다가 갚지를 못한 겁니다.
네.
다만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부채 규모가 한 백이십몇 억 달러 정도 되는, 그러니까 헝다하고 뭐 비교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헝다하고 비교를 하면 대략적으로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부채 규모를 갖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현재 디폴트 상태에 빠진 그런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심각하다 이렇게들 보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중국 경제 아무래도 큰 부담이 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헝다 사태 났을 때 리만 브라더스 사태하고 비슷할 것이냐, 뭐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아니다라는 쪽이었거든요.
네, 아니다. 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단순 채무지 이게 리만 브라더스 때처럼 파생 상품을 통해서 여러 금융기관들이 얽혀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거거든요. 근데 다만 헝다의 디폴트 위기와 관련해서 제일 걱정했던 게 뭔가 하면은 결국은 부동산 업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신용경색 현상이 확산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판타지아 홀딩스가 이 디폴트에 빠졌다는 것 자체는 그걸 방증하는 어떤 또 하나의 신호로 볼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중국의 전반적인 지디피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이십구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부동산이라는 게 금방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 저 경제에서 말하는 투자 부분에서 빨리 투자를 할 수 있고 경제를 빨리 살릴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의 지디피를 차지하는 부동산 쪽이 이렇게 한쪽이 허물어지게 된다면은 결국은 그걸 대신할 만큼 수출이 늘어난다든가 개인들의 소비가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중국 상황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아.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은 중국 경제가 어려워지는 것 아니냐. 중국이 어려워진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중국에 수출을 하는 게 나라들 또 역시 같이 어려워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글로벌 위기까지는 가지는 않겠지만 상당히 큰 어떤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네. 그렇죠.
제롬 파월 의장은 중국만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좀 좋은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의 중간이고 또 아무래도 비가 오다 보니까 약간 이제 depress 되는 약간 그런 날인데요. 어, 우리의 조선업계가 경쟁력을 가진 엘엔지선의 발주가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해가지고 엘엔지선의 전 세계 발주량이 마흔다섯 척이라 그럽니다.
네.
이게 그런데 어느 정도 늘어났는가 하면 작년에 같은 기간에 스물두 척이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배 이상 늘어났고 코로나 사태가 없었던 이천십구 년에는 이게 얼마였는가 하면 서른다섯 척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략 한 사십 퍼센트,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한 겁니다.
네.
그것뿐만이 아니고 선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건조 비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앞으로 또 카타르발 호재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전체 마흔다섯 척 중에서 어, 금년에 발주된 엘엔지선 마흔다섯 척 중에서 우리나라 조선 삼 사가 수주한 물량이 마흔두 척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싹쓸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그거는 결국 우리나라 그 저 조선사들의 엘엔지선 건조 기술이 그만큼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엘엔지선이라는 게 상당히 높은 기술이 필요하고 또 고부가가치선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엘엔지를 싣고 올 때 이게 뭐 새지 않아야 되고 또 기체로 자연적으로 증발하는 부분이 적어야 되는, 그래서 온도를 갖다가 백팔십 도 미만으로, 영하 백팔십 도 미만으로 유지해야 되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카타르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음, 우리나라의 예비 수주를 내놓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예비 수주라는 게 건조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건데, 현재 어, 업계들 얘기로는 한 백삼십오 척 정도 우리 쪽에 예비 수주를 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조선 삼 사하고 중국의 후둥조선하고 이렇게 네 개가 카타르의 물량을 받게 됩니다. 이게 아마 발주가 이번 달부터 시작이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중에 거의 대부분이 우리나라에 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굳이 중국의 후둥조선소가 끼어져 있는 이유는 중국에도 엘엔지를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 쪽에 물량을 주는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본다면은 선가도 올라가고 주문 물량도 많아진다면은 우리나라 조선업계에는 상당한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